아, 고스트 있으세요. 자, 포켓몬스터 렛츠고 시리즈 친구와 플레이해서 교환 같은 걸 한번 해볼게요. 통신교환, 싱글 배틀, 더블 배틀, 이건 친구들밖에 안 돼. 암호를 선택해주라고? 아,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교환이. 교환이나 배틀이 이게 암호야? 순서대로? 파이, 이상, 꼬북. 타라랄랄라. 이게 암호네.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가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는 거야? 일 호야. 뭐야? 왜 일 호야? 님, 저의 작은 성의 질퍽이를 받아주세요. 이거 진화 안 되는데? 뭐야 이거? 이거 지금 방송 보는 다른 사람이 한 거 아니야? 뭐지? 어? 괴력몬 있다. 아니래. 이거 우연찮게 비슷한 거 고르면 다 그거 되나? 야, 좀 안 고를 만한 암호를 해봐야 되겠다. 파일이 이상해씨 이거 너무 대중적인 거라. 다시 하자. 너무 대중, 대중적인 거 골랐나봐. 안 고를 만한 거. 캐터피, 디그다, 푸린. 이 정도면은 이제 캐터피, 디그다, 푸린. 시스템이 그렇게 막 좋진 않은 것 같은데? 이게 한마디로 친구 코드 서로 주고 받고 이거 너무 귀찮아지니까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보니까 친구 코드 주고받는 거 너무 이상해져서. 아, 맞네. 원래 이름 떴어요. 님, 제 질퍽이를 받아주세요. 어? 어? 지금 자랑함? 그만 자랑해! 그만 자랑해! 나 줘! 줘! <laughs> 멜탄이다.
멜탄이요. 멜메탄으로 진화하려면 포켓몬 고에서밖에 진화 안 되지 않나? 자, 이렇게 해서 최초로 한번 교환을 해보고 부스트를 받았어요. 이러면 진화하겠죠? 교환 진화? 아, 그치, 그치. 뜨지. 교환 진화 되네. 멜탄 사백 마리 있어야지 멜메탄 된다고? 누게다 팬텀. 이렇게 해서 팬텀을 교환 진화로 얻어봤네요. 이야, 좋다, 좋다. 고마워요. 아, 이것도 포고에서 온 아이예요. 고맙습니다. 자, 레츠고 피카츄 이브이 버전에서 통신을 이용해서 교환을 해봤거든요. 이번에는 배틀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서는 일단은 로컬, 인터넷 통신 이거밖에 안 되고, 친구랑 교환하는 것도 암호 형식으로 해서 뭐 이렇게 교환을 하든지 배틀을 하든지 하는 것 같아요. 이것도 똑같겠죠, 시스템이. 어, 세 개를 해야 돼요. 남들이 안 할 만한 거 해야 돼. 안 할 만한 거. 구구, 꼬렛, 꼬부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잘 안 고르겠지? 구구 꼬렛 꼬부기. 친구 코드 교환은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친구 교, 친구 코드 교환이 필요한가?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일단 암호 하니까 만나더라고요. 어, 싱글 배틀 진행이 된대. 부스팅과 레드? 뭐야 이거? 누구야 이거? 너 초대받은 손님이 아니잖아? 혼나야 되겠네? 제한 없습니다, 이 녀석. 건방진 녀석. 초대받지 않은 손님이라니. 죽어 마땅하다. 멜탄, 이걸 멜탄은 버리는 카드예요, 이거. 갑시다. 어쩔 수 없어요. 그가 닉네임이 레드야? 에이, 내가 이기지. 어, 이런 식으로 싸우네.
어? 피카츄? 나 저 옷은 안 받았어. 저 어디서 받지? 그치? 뮤잖아! 몬스터볼 샀어? 귀여운 녀석이잖아. 몬스터볼 사셔서 뮤를 가지고 있네요. 잘 가거라 레드. 이젠 더 이상 레드가 아니지만 잘 가거라 옐로우. 뮤츠 대 뮤라니. 이건 게임이 안 되겠지. 페륜이라고요? <laughs> 아니 이거 뭐 부모님이라고 해야 됨 이걸? 딱히 부모님은 아니잖아 이거. 아 왜 또 페륜이래 날 몰아가. 비가 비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구나. 한 대 맞아줄게. 아이 그 기분을 좀 내볼래? 이거 이거 한번 공격해봐. 여행 떠난 지 얼, 얼마 안 된 친구구만 이거. 지금 보니까 레벨이. 어, 여행 떠난 지 얼마 안 된 친구야. 자, 화방이란다. 팥찌 팥찌 엑셀? 오! 화염방사! 왜 안 꾸몄어요? 본인은 옷 입었으면서 피카츄는 왜 아무것도 안 꾸몄어? 로딩 시간 좀 길지 않나요 생각보다? 아, 아니구나. 그렇게 안 긴 것 같아요. 본인이 선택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렇게 그게 길진 않네. 화방. 아, 멜탄 대전 모션을 보여달라고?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님 저 교환 좀 할게요. 그 교체 좀 할게. 교, 교체 좀. 멜탄 전투 모션을 보고 싶대요. 내 얘기가 들릴까? 근데 이분한테? 내 얘기가 과연 들릴까? 그에게? 사렘 멜탄? 야, 공격 기능 있니? 단단해지기, 박치기. 들릴까요? 멜탄! 어, 들리나봐. 고마워요. 박치기.
<laughs> 단단해지기. 어? 근데 왜 이거 못 잡아? 아무리 아니야, 이거 <laughs> 왜 못 잡지? 사 렙인데? 아무리 반감이라지만 그래, 이거 쓰러뜨리십시오. 잡아 빨리. 음, 쓰러지고. 님, 제대로 가도 돼요? 갑니다. 아, 여기서 킬로미터까지 다 보여주네. 킬로미터까지. 고생 많으셨습니다. 사요나라. 어? 청광석화 한 대라도 더 치려고. 이거 확실히 기존에 포켓몬스터 하다가 요 시스템을 하면은 적응이 안 돼, 뭔가. 니들이 노. 이건 참방참방서핑 가야죠? 음. 나도 저 노란색 옷을 얻어야 되겠어. 내 기억에 저 노란색 옷이 저 포켓몬 애호가 클럽 가면 얻을 수 있지 않나? 나 그렇게 알고 있거든? 저거나 얻어야 되겠다. 님, 항복하겠소. 고생하셨어요. 이렇게 하면 이분이 이긴 걸로 되겠지? 어, 되게 빠르네. 근데 야, 이거 반, 이게 반응이 되게 빨라. 예. 배틀 어떻게 돌아가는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마워요. 도와주셔서. 이런 식이네. 되게 빠른데요? 확실히 스위치가 삼다수보다 성능이 좋아서 그런지 빨리빨리 돼. 뭔가 반응이.